안녕하세요. 스토리팡팡의 어그로를 담당하고 있는 양자입니다. 로블록스가 복구 중이라는 공지를 올리고 열세 시간이 지났네요. 우리의 일요일이 소멸하고 있다. 하지만 우린 외롭지 않다. 하하하하하하. 온 세계가 이 지경이니까. 로블록스 공식 트윗에 달린 개그를 보며 답답한 가슴을 위로해보자.
님, 지금 서버실에 대왕검이 있어서 검이 나가기 전까진 이거 못 고침.
서버실에서 열애 중인 로블록스 기술자 짤 유출됨.
서버실의 로블록스 기술자.
생성된 계정 이십삼억 개, 계정당 로벅스를 십만 원어치씩 쏘면 이백삼십조를 날리는 거임. 천 원어치씩만 쏴도 이조 삼천억 날리는 거.
서버실 안에 달팽이.
로블록스 없이 이틀 지났는데 우리의 셋이 무법자로 변했어요. 집에 불을 지르고 온 동네를 싸돌아다니고 있다고요. 내가 가장 아끼는 물컵도 캐버렸어. 제발 로블록스 좀 복구해줘요.
서버실에서 대왕바퀴 발견. 우리 중 한 명이 처리하지 못하면 서버 고치는 일은 없을 거임.
근데 우리들 중 한 명이 대왕 바퀴 잡으려다 사망했음. 그 친구 도와야 되니까 몇 시간 더 걸림. 기다려줘서 고마움.
로블록스 플레이어 여러분, 저희를 지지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엄청 오래 걸려서 죄송해요. 근데 서버실에 대왕 꿀벌이 들어와서 더 오래 걸릴 것 같아요.
우리 아들이 로블록스 못해서 거의 울자뇨. 막 물건을 던지더니 내가 제일 좋아하는 꽃병도 깨버렸자뇨. 학교에서도 얼마나 화가 났는지 학교를 부셔버리고 교실도 부수다가 집으로 귀가 조치당했자뇨. 로블록스 좀 고쳐보라고. 사람 죽겠어.
걱정 마 로블록스. 기다리고 있으니까.
로블록스 없는 한 시간, 로블록스 없는 하루.
기약 없는 시간이 흐르는 가운데 우리의 정신은 혼미해지고 있다. 하지만 우리는 안다. 복구되면 갑자기 편안해질 것을. 그때까지 힘내는 거다. 우린 할 수 있다. 뿅!